오늘은 후배님들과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제일 좋은 영광굴비는 영광에 있지 않고 압구정 현대백화점에 있다는 얘기가 있다. 그래서 나는 현지에서 굳이 현지 음식을 선호하지 않는다. 참고로 나는 동해바다에서 먹었던 생선구이보다 이 집 생선구이가 훨씬 더 맛있었다. 한 가지 단점은 평일엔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 대기 시간이 좀 있다는 거다. 삼십 대에는 맛집을 찾아다니지만 사십 대에는 단골집을 다닌다는 얘기가 있다. 맛있는 음식이 있기는 하지만 그 장르에 한계가 있기 마련이고 맛있기야 하겠지만 엄청나게 맛있을 건 또 없다. 그래서 엄청난 맛집을 찾는다는 건 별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음식의 맛보다는 오히려 사장님의 위생 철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다. 아무튼 이 집은 청결은 기본이고 맛도 굉장히 좋다. 나이를 처먹으면서 느끼는 생각은 사는 것도 비슷한 것 같다. 대학에 입학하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일 줄 알았는데 진짜 고생 시작이었고, 취업을 하면 진짜 고생 끝 이제는 행복일 줄 알았는데 특별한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고, 이런저런 쫄림과 고생의 연속이었다. 결혼을 하고 애를 낳으면 뭔가 안정감이 찾아올 줄 알았는데 인생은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었다. 요즘 드는 생각은 엄청난 맛집이 없듯이 그 이상향 종착지, 엄청난 행복은 미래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 그렇다고 어차피 올 미래를 현재에서 지루하게 대충 살며 기다리고 있는 것도 어리석은 것 같다. 뻔하고 좀 진부한 얘기지만 시간이 가기만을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좀 더 열심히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다고 지금 현재를 너무 혹사시킬 것도 없고 어떻게 지금 현재를 더 즐겁게 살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아무튼 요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